자, 친구들, 선생님이 이 문제 풀어줄 때마다 들어주는 숫자 얘가 뭐였어요? 기억이 납니까? 17 나누기 2와 17 나누기 3과 17 나누기 6을 들어줬죠. 17 나누기 2는 실제로 여러분들이 나눠보신다면 나머지는 1이 나오고 17 나누기 3은 나눠보신다면 나머지가 2가 나옵니다. 17 나누기 6인데요. 여기 써있는 이 6이라는 숫자는 그냥 6이 아니고요. 자, 위에 있는 2 곱하기 3, 위에 있는 숫자 2와 3을 곱한 것이 17 나누기 6입니다. 자, 17 나누기 6을 여러분들이 실제로 해보신다면 나머지가 5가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자, 이때 이 나온 나머지 5라고 하는 녀석을 다시 한번 2로 이 6 속에 들어있는 2로 나누면 그때의 나머지는 1이 되고, 5라고 하는 녀석을 6 속에 들어있는 3으로 나누면 그때의 나머지는 2가 되는 것은 여러분들이 간단한 숫자니까 알 수가 있잖아. 근데 여기서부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자, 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이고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라면 2랑 3을 곱해서 나눈 것의 나머지를 다시 2로 나누면 처음 숫자를 나눴을 때 나머지랑 똑같은 수가 나와야 되고, 다시 3으로 나누면 처음 숫자를 나눴을 때 나머지와 똑같은 수가 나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들은, 자, fx 정리해 볼게요. Fx를 x-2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지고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fx를 x-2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지니까 나머지가 0이다 라고 쓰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는 fx를 x제곱 플러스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3x 플러스 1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X제곱 플러스 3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3x 플러스 1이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나눌 것은 요거예요. 이 둘을 곱한 거죠. 그래서 자, fx를 x제곱 플러스 3 곱하기 자, x 마이너스 2로 나눴을 때 그때의 나머지를 적을 건데요. 나누는 수가 3차식이기 때문에 나머지는 2차식의 일반식을 적어줘야 됩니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rx다 라고 얘기를 할게요. 그래서 여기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적어야겠지. 자, 근데 지금 x-2와 x 플러스 3을 곱한 걸로 나눈 것의 나머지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하는 녀석은 자, 곱하기 전의 수인 x-2로 나누면 나머지가 반드시 위에 있는 것과 똑같은 0이어야 하고, 그 다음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자, 곱하기 전인 x제곱 플러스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반드시 3x 플러스 1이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요 식을 만들어 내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있는 것으로부터, 자, 오른쪽 보시면 fx를 a로 나누었을 때의 몫이 q, 나머지가 r이라면 fx는 q 곱하기 a 플러스 r이다 라고 쓸 수 있잖아요. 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x제곱 플러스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3x 플러스 1이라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자, 몫을 찾아야겠네요. 몫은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나눠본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거를 x제곱에 플러스 3으로 실제로 나눈다 생각한다면 몫은 반드시 a가 나오고 나머지는 반드시 3x 플러스 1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a의 x제곱 플러스 3에 플러스 3x 플러스 1이다 라고 밑에 있는 식으로부터 요 놈을 적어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개념 보시면 fx를 x-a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그 fx 함수 속에다가 a를 대입한 것과 같다 라고 얘기를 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요 녀석을 rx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rx를 x-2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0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저 r 함수 속에다가 2를 대입한 것이 0이다라는 걸 뜻하니까 선생님이 지금 여기에 양변에다가 x에 2를 대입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좌변은 rx잖아요. 그러니까 요 녀석은 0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변은 여기다가 2를 대입을 해주시면은 2의 제곱 4 더하기 3, 7a가 되겠고 플러스 7이 됩니다. 자, 이항시켜서 정리해 주시면은 a는 마이너스 1이다라고 구하실 수가 있어요. A가 마이너스 1이라면은 우리가 여기에 있는 요 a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1만 대입하시면 나머지가 나오겠는데요. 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에 플러스 3x 플러스 1이 되니까 전개하여서 정리해 주시면 나머지가 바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2다 라고 이렇게 푸실 수 있습니다. 자, 요 놈이 정답이 되겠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자, 너네가 실제로 문제를 풀 때에는 여기에 숫자 생각하는 과정 생략돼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에서 나머지를 바로 나머지를 곱하기 전의 식으로 나눴을 때의 그때의 나머지, 두 번째 나머지에 대해서 문제를 바로 들어갔는데요. 사실 지금 문제가 서술형 문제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식을 조금 자세히 적을 필요가 있잖아요. 그래서 식을 자세히 적어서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선생님이. 자, fx가, 자, 요 놈을 가지고 옵니다. 자, 요 놈을 가지고 오시면은, 자, fx가 x제곱 플러스 3에 x-2로 나눴을 때에 그때의 몫을 q라고 할게요. 그러면 fx는 qx 곱하기 x제곱 플러스 3에 x-2에 플러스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여러분들 서술형 멘트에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x제곱 플러스 3으로 나누었을 때에, 자, 몫이 a고 그 다음에 나머지가 3x 플러스 1이므로 라는 단어가 들어가야 됩니다. 다시 한번 나머지로 나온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x제곱 플러스 3으로 나눴을 때 몫이 a고 나머지가 3x 플러스 1이므로 라고 하는 멘트를 적어주시고요. 여기에다가 자, 그 다음 줄에 여러분들이 자, qx를 자, x제곱 플러스 3에 그 다음에 x-2에 플러스 a에 x 제곱 플러스 3에 플러스 3x 플러스 1이다라고 적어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식에, 자, 요게 지금 fx죠. 저 요 식의 x의 양변에 x자리에 2를 대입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좌변은 f2가 되는데 f2는 여기 위에서부터 우리가 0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쵸? 그래서 f2는 0이고 그때 여기에 있는 요 놈이 0으로 가므로 여기에다가 x자리에다가 2를 대입을 해주신다면 얘가 7a 플러스 7이 된다. 그 다음부터는 동일하게 여러분들이 푸시면 됩니다. 자, 지금 선생님이 서술형에 들어가야 되는 식을 적어드린 거고요. 만약에 이게 서술형이 아니게 된다면은 여러분들은 그냥 나머지를 곱하기 전에 나누는 수들로 나눈 요거, 이 보라색으로부터 시작을 해도 괜찮습니다. 시간을 아낄 수 있죠.